예레미야서의 말씀 계속 이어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말씀으로 청지기냐 내 것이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관리자냐 소유자냐 이 말씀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분명히 청지기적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에 보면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너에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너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우리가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소유가 아닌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다라는 그런 개념을 더 강조할 때에 우리는 이것을 청지기적 자세로 우리는 모든 물질의 삶과 헌금의 삶, 우리의 모든 일상 전 인생을 주님 앞에 그런 맡은 자의 사명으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지기적 자세라는 것은 주인이 아니고 주인의 소유를 임시로 맡아서 관리하는 자이고, 사람이 사용하고 먹고 사는 인생의 모든 것, 돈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 그 재물의 소유자가 하나님이시므로 청지기의 관리자의 사명을 받고 있는 그런 우리의 삶 속에 소유가 너 것이 아니야, 너는 관리하고 있는 것이야. 이것이 우리에게 항상 다가오는 또 가르침의 한 말씀입니다. 분명히 신약 성경에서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12장 42절 누가복음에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도 보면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청지기에 대한 말씀이 분명히 계속 반복되어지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과연 그리스도인은 나의 것은 없고 오로지 소유되신 주님 앞에 관리자의 책임으로 우리는 그렇게만 우리에게 말씀을 주는 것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정리와 안식일이 우리 주일의 삶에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고 하나님 앞에 소유 개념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이 선명해져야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안식일의 핵심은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지켜라, 십계명의 네 번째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창조 6일을 하신 다음에 7일째 안식하셨다는 그 말씀처럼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이스라엘 안식일로 지켰습니다. 근데 초대교회도 보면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사도가 안식일을 지키시는 또 거기에 따라 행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시고 서셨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사도 바울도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강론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신약에서 말씀하시는 안식일의 가장 핵심은 뭐겠습니까? 마태복음 12장 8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분명히 주인이라는 소유의 개념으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다른 날보다 안식일을 콕 집으셔가지고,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액면 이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으면 우리는 안식일이 주님의 완전한 소유이므로 안식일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둑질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마치 내 것이 나 자신의 것인 것처럼 온전히 주님의 것으로 인정하지 않은 것 자체가 도둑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저 안식일에 대한 정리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소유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8장 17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상속자라는 것은 모든 소유를 줬다라는 겁니다. 양도했다라는 겁니다. 소유권 정리가 끝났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기 전 세계적인 거부들이 지금 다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소유권 정리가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에게 줬다라는 겁니다. 너의 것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상속받은 영광스러운 소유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관리자로 위임받은 관리자의 사명도 하나님 앞에 큰 것이나 상속되어진 소유자의 충성의 사명은 더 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 아직 나 덜 줬는데 관리만 해. 이게 청지기의 삶의 본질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받았으니까 이건 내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이 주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권을 양도하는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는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여기 모든 주권이 상속되어졌다, 너의 것이다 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관리자의 충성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소유자로서의 충성과 책임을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관리자보다 더 막중한 것이 소유자의 책임이요 소유자의 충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두고 보면 안식일이 그러면 오늘날 우리의 신약시대에 무엇으로 흡수되어졌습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1.1획도 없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대한 그 말씀 지금 우리에게 완전히 주일 안으로 계승되고 확장되어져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표현 그대로 한다면 안식일이 주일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보다 더 명확하고 더 분명하게 확장되어져서 오늘날 우리의 주일에 적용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두고 보면 주일에 완벽한 주인은 누구시냐? 살아계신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다른 날과 우리의 모든 소유, 우리 소유 개념으로 명확하게 정리하십시다. 다른 날과 모든 소유는 상속으로 우리에게 맡기신 맡은 자, 소유권자의 충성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좀 심플하게 하나님과 우리의 소유관계를 정리하고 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확한 메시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십일조를 드린다, 헌금을 드린다 할 때 우리가 주로 청지기적 삶으로 하나님께 맡은 모든 것을 올려드린다라는 우리는 개념을 많이 사용합니다. 분명히 그 표현도 있습니다. 명확하게 좀 더 소유 개념으로 확실하게 자르면 10의 1조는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겁니다. 10의 9는 누구 것이냐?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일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의 한 날만큼은 다른 날과 명확하게 구분되어져서 오직 그 주일의 주인이신 주 예수님의 소유에 우리는 건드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교회 옛날 전통을 참 사모하고 좋아합니다. 저는 제가 어릴 때 또 전도사 시절만 해도 우리는 주일날 물건 사러 가는 것조차 안 된다고 할 만큼 아주 강한 전통이 있었습니다. 제가 장로교회 시무할 때 대구에서 저희 누님이 이제 저희 매형이 같은 교회 부목사님이었으니까 주일날 이렇게 제가 가면 우리 누님 사모님이 뭐라도 해주고 싶잖아요. 근데 토요일날 뭘 안 사놨어요. 그런데 그때 장로교회 분위기만 해도 시장에 몰래 몰래 사러 갔습니다. 사면 안 된다라는 것 때문에. <laughs> 분명히 주일은 일하라, 일하지 말아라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그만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일을 온전히 주님의 것으로 지키는데 매사에 철두철미한 한국교회 전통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주일날 소유 개념을 명확하게 하십시다. 모든 날 우리는 분명히 주님 앞에 충성한 상속권자로서의 헌신을 드려야 되는 건 명확한데, 그 중에 한 날 더 특별히 구분해서 절대로 주님의 소유된 날에 단 하나도 도둑질하면 안 된다라는 것, 우리 명확하게 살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은 내 거니까 건드리지 말라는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일의 주인이 주님이심으로 주님의 것을 단 한 시간 단 1분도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 완전히 주님의 소유된 자로 우리가 드려야 한다라는 것, 여기에 대해서 적절하게 타협하거나 썩지 말라는 것, 우리는 명확하게 이 믿음의 자세를 가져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 한 이 말씀의 이 정신이 주일에 그대로 흡수되어진다면 우리는 분명히 안식일을 지켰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모든 철저함보다 우리는 더 주님 앞에 이 주일의 날 주 예수께서 안식일의 첫날 새벽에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또 찬양과 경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온전히 주일날 하루는 완벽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경배와 찬양과 복음을 위하여 서는 날, 우리의 모든 하루 주님 주일 앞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소유권을 건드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 것 건드리면 성질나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한 날 지목하셔서 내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날로 온전히 드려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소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상속권자로 우리에게 주셨으니 상속받은 너의 것이라는 책임과 충성은 관리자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날과 주일, 우리의 모든 소유와 모든 재물에 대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명확한 소유권 정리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이렇게 심플하게 정리하고 나면 우리가 갑자기 엄청난 부자가 되잖아요. 할렐루야. 어째 얼굴 표정을 보니 부자 실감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관리자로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은혜의 충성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관리자보다 더 명확한 것은 상속자, 소유권자로서의 충성이 더 복되고 더 엄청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전제하에 주일을 온전히 들어가십시다. 나머지 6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최선의 충성으로 우리에게 맡기신 바 모든 것을 감당해야 되겠거니와 주일날만큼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찬양, 복음의 전파, 그 속에 말씀의 묵상과 하나님 앞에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향하여 사랑으로 다가가 교제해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충만하게 거하는 것. 여러분, 이 하루의 주일을 주일의 소유권답게 주님 앞에 온전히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그 교회를 그냥 두시겠습니까? 할렐루야. 어제 우리 전도하면서 좀 추웠어요. 이번 주에 장갑을 똑같이 주문을 해가지고 <laughs> 제가 막 춥게 이렇게 하시는 손을 보니까 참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멋있는 걸로 같이 좀 통일해가지고, 이 통일한 유니폼이 이게 멋있잖아요. 기왕이면 이렇게 목에 거는 거, 이것도 똑같이 통일해가지고 저 교회 전도 색깔은 이런 거다 막 이렇게 보여주고 싶기도 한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온전히, 물론 다른 날도 해야 됩니다만 특별히 주일날 우리의 모든 일상적 삶을 제한하고 주님 앞에 그 주일의 주인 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온전한 것을 드리며 도둑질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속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확장하실 하나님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십시다. 주님, 주님의 것 도둑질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주일을 주님의 날이라고 선포하시고 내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절대 예수님의 소유 건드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상속의 엄청난 것에 대한 책임과 사명으로 온전히 주님과 주의 교회와 세상을 섬길 수 있는 내가 되게 해 주옵소서. 동시에 상속권자로서 세상의 모든 필요한 것이 내 몸에, 내 느낌에 부족하다 느낄 때 내가 위축되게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당당하게 상속권자로서의 사용권이 내게 있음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나 사용합니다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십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너 보장한다. 너 분명히 상속권자로서의 충성을 드릴 것을 내가 믿으니 사용권 있을 뿐만 아니라 너의 소유 한번 해봐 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주 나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